그때 그 증거 캡처하고 올라온 게 뭐냐면은 그때 당시에는 매니저가 지금 같지 않았어요. 중립이랍시고 뭐 자기가 마치 심, 심판이라도 보듯이 그런 식으로 해, 해갖고 이제 그런 분위기였었는데 거기에 내가 답, 답변을 한 걸 가지고 그거를 캡처를 해갖고 무슨 증거랍시고 증거도 아닌 거를 그 캡처에 내가 팔십만 원 받았다는 게 어디 나와 있나요? 안 나와 있어요. 받았다는 말 없어요. 거기 그 캡처에. 그냥 내가 별풍선으로 모은 돈을 그 중립이랍시고 그때 당시에 매니저가 뭐 별풍선으로 얼마를 벌었죠? 근데 그게 그런 식으로 물어본 거야. 그렇다고. 아, 난 또 바보처럼 또 그렇게 대답을 했어. 그렇다고 이제 대답을 하고. 그래갖고 뭐 별풍선으로 번 돈 뭐 얼마는 뭐, 뭐 어디다 쓰고 얼마는 그 무슨 내가 그걸 답변할 필요도 없는 얘긴데 그거를 답변을 했어. 그때 당시에는. 지금 같으면 답변 안 했지. 그래갖고 받지도 않은 팔십만 원을 그 뒤집어 씌운 거예요. 안티들이. 그래요. 답변 안, 안 해도 되는 걸 답변한 거야. 그래갖고 우리 모두의 돈이란 얘기가 거기서 나온 거야. 그리고 내가 아니 내가 만 원씩 받을 때마다 춤춰서 모은 돈으로 컴퓨터 샀는데 그게 왜 그걸 내가 왜 얘기를 해야 되냐 그랬더니 우리 모두의 돈이라고 몰아가서 나를 몰아붙였어. 시청자들이. 그 우리 모두의 돈이란 게 거기서 나온 얘기야. 그러면 억울한 거죠. 내가 뭘 잘못했어. 어거지도 이런 어거지가 없지. 그리고 그 조작한 애 있잖아요. 받지도 않은 팔십만 원 받았다고 컴퓨터 고치라고 받았다고 조작한 애 소름 끼치는 게 그거를 바로 그렇게 했냐, 바로 조작을 했냐. 바로 조작한 게 아니고 이 년 후에 거의 삼 년 다 돼갖고 사람들이 잊혀, 잊혀져 갈 때쯤 뭐 기억을 못할 때쯤 돼갖고 느닷없이 갑자기 그 캡처를 올리면서 나보고 먹튀를 했다고. 미친놈이에요. 느닷없이 갑자기 그걸 캡처해, 캡처해놓고 그걸 보관을 해놨다는 것 자체가 그 소름 끼친다니까. 조작하려고 캡처를 보관했다는 소리야? 그때 당시에 있던 친구 지금 얘기 없냐고. 있잖아요. 아이요. 참 기가 막힐 노릇이 어떻게, 어떻게 된 게 단 한 사람도 그때에 있었던 애들도 그때의 일을 기억을 못해. 와, 참. 참 사람이란 존재가 이래요. 사람이란 존재가 기억력이 한계가 있어갖고 기억을 못해. 안티들이 받지도 않은 팔십만 원 받았다고 그 개 지랄을 다 해댔는데 만약에 그 만약에 고치라고 후원한 애가 있으면은 걔가 가만히 있을까? 가만히 안 있지? 없어요. 그 누구도 후원했다고 나서는 애들 없고 어떤 애가 조작으로 뭐 내가 증거를 갖고 있다 뭐 조-, 조작으로 올린 애가 있긴 해. 증거를 보여주진 않고 증거를 갖고 있다고 말만 떵떵거리고. 기가 막힐 노릇이에요. 아니 받지도 않은 돈을 받았다고, 심지어는 그때 당시에 있었던 애들도 받았대. 받았다고 그 거짓말을 해. 자기네들은 그게 거짓말인지 모르고 그냥 다들 받았다고 하니까 지도 아 그랬나 보다 그냥 그러고 그냥 생각 없이 채팅을 하는 거야. 미칠 노릇이죠 한마디로. 뭔 증거? 그게 증거야? 거기 내가 컴퓨터 고치라고 돈 받았다고 어디 나와 있는데 거기 그, 그 캡처에. 그런 걸 캡처를 해서 몇 년 동안 갖고 있다가 갑자기 그거를 유포했다는 것 자체도 너무 어이가 없고 소름 끼쳐요.
억울해서 울었냐고? 안 울었어요. 울은 건 그거 한, 한 번밖에 없어. 그 슬픈 음악 듣고 울은 거. 그것도 세상에 나쁜 놈들이 슬픈 음악 들으면 울, 슬, 음악이 슬퍼서 울을 수도 있는 건데 그거를 악어의 눈물이니 어쩌니 그 이후로 절대 뭐 눈물 보여준 적 없어요. 애들이 무식해갖고 악어의 눈물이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악어의 눈물이면은 뭔가 이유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음악이 슬퍼서 울은 게 왜 악어의 눈물인데 그런 거는 감성이 풍부하다고 하는 거야. 악어의 눈물이 아니고. 아니에요. 무식한 거야. 악어의 눈물이 아무데나 갖다가 붙이면 되는 말이 아니잖아요. 그냥 울면 악어의 눈물이야? 아무 이유도 없이? 악어의 눈물이면은 악어의 눈물이라는 말을 쓰려면 뭔가 이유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막 지금도 막 어거지로 막 어거지로 몰아가는 거 봐봐. 지금도. 이 나쁜 놈들이 아주 흉악 범죄자가 울어도 동정심을 갖는 게 그게 동정심이 생, 자기도 모르게 동정심이 생기는 게 그게 그게 일반적인 현상인데, 아니 내가 뭘 어쨌다고 나보고 흉악, 흉악 범죄자보다도 더 나쁜 놈이라고 그러니? 말이 돼 그게? 그, 그 말만으로, 그 말만으로 안티들이 하는 말은 그 믿을 수가 없는 말이 되는 거예요. 내가 뭘 어쨌다고. 그게 말이나 돼? 뭐, 뭐 흉악 범죄자보다 뭐 브베가 더 나쁘다고? 왜? 그런, 그런 미친 소리가 어딨어. 아유, <laughs> 그게 궁금해할 필요도 없는 게 그냥 얘네는 이유가 없어요. 그냥 까는 게 이유가 있어서 까는 게 아니고 그냥 심심해서 까는 거예요. 그리고 영상 만드는 것도 봐봐. 얼마나 악의적이야. 그 패드립 영상도 말이야. 그냥 지네가, 지네가 그냥 패드립을 하는 것도 아니고 내 영상을 갖고, 내, 내 영상을 가지고 내 모습을 합성을 해갖고 마치 내가 내 자신을 패드립하는 것처럼 얼마나 그게 얼마나 사악해? 엄청 사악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의도가 있는 건데 굉장히 악의적이고 굉장히 사악하죠. 그러니까 브베는 페루나라는 그런 거를 그 프레임을 뒤집어 씌우려고 그런 영상을 만든 거야. 알겠죠? 너무 사악해요. 당장이라도 다 지우세요, 영상. 그런 미친 영상을 만들어 누가 좋아한다고.